마태복음 26장 47절부터 54절까지 말씀 마음을 합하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말씀하실 때 12 중에 하나인 유다가 왔는데 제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에게서 파송된 큰 무리가 칼과 몽치를 가지고 그와 함께 하였더라. 예수를 파는 자가 그들에게 군호를 짜 이르되 내가 입맞추는 자가 그이니 그를 잡으라 한지라. 곧 예수께 나와 랍비여 안녕하시옵니까 하고 입을 맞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친구여 네가 무엇을 하려고 왔는지 행하라 하신대 이에 그들이 나와 예수께 손을 대어 잡는지라. 예수와 함께 있던 자 중에 하나가 손을 펴 칼을 빼어 대제사장의 종을 쳐 그 귀를 떨어뜨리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돌로 칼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너는 내가 내 아버지께 구하여 지금 12군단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내가 만일 그렇게 하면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이 어떻게 이루어졌겠느냐 하시더라. 아멘. 대한민국 사람들만큼 성격 급한 민족도 찾아보기 힘들 것입니다. 컵라면에 뜨거운 물을 따르는 3분을 온전히 기다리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저만 그럴 수도 있는데 뜨거운 물을 따르고 1분에 한 번씩 젓가락으로 면이 빨리 익으라고 뒤집어줘야 합니다. 길거리 자판기에서 커피를 뽑을 때 자판기를 고개 숙여서 자판기를 보면서 커피가 언제 나오나 쳐다보신 성도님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커피가 다 나오면 다 나왔다고 친절하게 알려주지만 우리는 급한 성격에 그것을 기다리지 못합니다. 또한 가정에서 전자레인지를 조리할 때 보면 아마 10중 8구 전자레인지 안을 쳐다보고 계실 것입니다. 친절하게 전자레인지가 요리가 다 되었다라고 알려주지만 우리는 그 앞에서 음식이 언제 다 되나 하고 전자레인지 안을 쳐다보는 우리의 모습을 떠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 한국 사람들은 빨리빨리에 익숙하며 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급한 성격을 가지고 있는 한 명이 등장을 합니다. 지난번 수요 설교에 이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주인공도 베드로인데 두 번 연속 베드로의 모습을 살펴보게 되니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왜 베드로의 부족한 모습만 묵상이 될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생각과 동시에 베드로가 예수님과 많은 사역을 함께 하였기 때문에 사탄의 공격의 우선순위가 아마 베드로였을 것이다 라는 생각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이 길어지고 많은 사역을 하면 할수록 사탄이 우리를 호시탐탐 노리고 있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얼마 전 담임 목사님께서 강대상에서 하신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사탄은 내 편인 사람은 건드리지 않습니다. 어차피 하나님의 그늘을 떠나 사탄의 아래에 있는데 굳이 그 사람들에게 신경을 쓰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그 사람을 얻기 위해 노력을 하지 않는 것입니다. 내 삶 가운데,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유혹이 있다면 나의 존재가 사탄의 세력 확장에 위협이 되기 때문에 나를 낙심시키고 나를 실망시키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나를 유혹하는 것이라고 생각하셔도 무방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 유혹에 넘어갔을 때 우리는 가슴을 치며 아, 내가 사탄의 꾀임에 넘어갔구나 라며 가슴을 치며 회개 기도를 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성격 급한 한 명의 사람이 나옵니다. 그리고 성경에도 성격이 급해서 많은 손해를 보고 또한 하나님께 미움을 산 많은 인물들이 등장을 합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사울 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울 왕도 급한 성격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은 사람입니다. 사무엘상 13장 8에서 9절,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사울 왕이 전쟁을 하기 전에 사무엘 없이 제사를 지냈습니다. 사무엘을 아무리 기다려도 오지 않자 인내하지 못하고 자신 혼자서 제사를 지낸 것입니다. 사무엘은 사울의 이런 행동을 보고 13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울은 주장합니다. 사무엘 당신이 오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 내가 제사를 지내지 않으면 저 사람들이 우리를 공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내가 참지 못하여 제사를 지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이 핑계는 하나님 앞에 통하지 않았습니다. 결국 14절에 사무엘이 말하기를 사울 왕이 급한 성정을 참지 못하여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당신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며 또한 당신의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에 합한 사람을 찾을 것이다 라고 사울 왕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빨리빨리 한다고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여유를 가지고 느긋하게 행할 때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신약에 등장하는 회당장 야이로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딸이 죽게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재촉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집으로 오는 길에 혈루병 걸린 여인과 대화하는 예수님을 보채지 않았습니다. 만약에 우리라면 어떠했겠습니까? 회당장이라면 상당한 권력가입니다. 예수님을 보시면서 사람들이 길을 막고 있으면 그들을 뿌리치면서 우리라면 길을 비키라고 소리치지 않겠습니까? 몇 분이라도, 단 몇 초만이라도 내 딸을 빨리 만나게 하기 위해서 고함을 치면서 빨리빨리를 외치고 있지 않았겠습니까? 하지만 회당장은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해할 수 없는 느긋함으로 인해 성경을 읽는 우리들에게 초조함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딸이 죽었음에도 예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그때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라는 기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겁니다. 우린 살아가면서 우리도 사람이기에 인내심이 없어 순간 치밀어 오르는 화로 인해 실수를 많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뒤돌아서 생각하길, 그때 내가 왜 그랬을까? 좀 더 참을 수 없었을까라는 아쉬움을 토해냅니다. 나의 급한 성격으로 인해서, 내가 내뱉은 말로 인해서 다른 사람과 서먹서먹해졌을 때 우리는 인내하지 못한 나의 모습을 후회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는 이처럼 인내심이 없는 사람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참을인 셋이면 살인도 피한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우리가 접하는 살인사건은 오래전부터 계획된 살인사건도 있지만 상당수는 우발적인 범죄로 살인사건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순간적으로 튀어오르는 나의 화를 제어하지 못하여 다른 사람을 죽이는 범죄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그들은 인내심의 부족으로 인해서 돌이킬 수 없는 강을 건너고 말게 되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참지 못하는 사람들을 말하길 잠언 12장 16절, 미련한 자는 당장 분노를 나타내거니와 슬기로운 자는 수욕을 참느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수욕이라는 단어의 뜻은 사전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짐승과도 같은 욕심, 짐승과도 같은 욕심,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인내심이 없어서 참지 못하고 화를 표출할 때 길에서 짖는 개와도 같다라고 잠언은 우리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터넷에 이와 관련된 좋은 글귀가 있어서 가져와 보았습니다. 제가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가 왜 납니까? 내가 옳고 상대가 틀리기 때문에 화가 납니다. 어떤 일이 있을 때 분명히 내가 옳고 상대가 그것을 잘못하였기 때문에 화가 나고 때로는 그 화를 참지 못하고 폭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화는 내가 옳기 때문에 납니다. 하지만 성도는 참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죄인인 줄 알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불의를 보고 참지 못한다는 것 자체가 모순입니다. 우리가 불의를 저지른 사람들입니다. 이 글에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내가 옳고 상대가 틀렸다는 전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참지 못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우리는 모두 주님 앞에 죄인인데 누군가의 잘못된 행동을 보고 인내함 없이 화를 낸다는 것은 옳지 못하다라고 그래서는 이야기합니다. 이 두 가지를 종합적으로 합쳐보면 우리가 교만하여 타인을 판단하고 우리 스스로가 죄인임을 인지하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내하지 못한다라는 것은 우리 스스로가 용서받은 죄인임을 인지하지 못한다라고 이 글귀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도둑질한 사람이 경찰에게 잡힐까봐 집에 숨어 살면서 뉴스에 나오는 도둑을 보고 손가락질하는 것과 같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18장에 만달란트를 빚진 사람이 빚진 것을 탕감받고 돌아온 길에 자신에게 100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감옥에 집어넣은 비유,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때 만달란트를 탕감해 준 사람이 말하길 악한 종아, 악한 종아 라고 말합니다. 내가 너를 용서하였거늘 너는 너의 화를 참지 못하고 화를 내었냐고 이 악한 종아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사람도 순간의 화를 참지 못하여 악한 종이라 칭함을 받고 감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신 만큼 우리는 인내심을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인내심을 가져야 하는 이유를 이렇게 설명합니다. 히브리서 10장 36절, 너희에게 인내가 필요함은 너희가 하나님의 뜻을 행한 후에 약속한 것을 받기 위함이라. 우리에게 약속한 것이 무엇입니까? 천국 소망 아닙니까? 천국을 약속하신 주님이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인내하지 못한다라면 너희들에게는 천국 소망이 없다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의 모세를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모세에게 물이 없다고 화를 낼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20장 8절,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게 할지니라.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야기합니다. 반석에게 명령하여라.
하지만 모세는 자신의 화남을 주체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깁니다. 20장 11절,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하나님은 말로써 물을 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10절에 모세는 짜증을 부리는 듯한 모습으로 화를 내며 11절에 반석을 지팡이로 내려칩니다. 결론적으로 물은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마른 목은 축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모세는 이 사건으로 인하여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였습니다. 여러분, 출애굽을 한 궁극적인 목표가 무엇입니까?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것 아닙니까? 하지만 모세는 인내심이 부족하여 출애굽의 궁극적인 목표인 가나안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민수기 20장 12절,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기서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시길 모세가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하였다 라고 민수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거룩하신 것, 이것이 신약 성경으로 이어진다면 성령 아니겠습니까? 즉 모세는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지 못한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는 갈라디아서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에서는 인내는 성령의 열매다 라고 정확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갈라디아서 5장 20에서 23절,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여러분, 오래 참음이 인내 아닙니까? 우리가 인내하지 못함, 즉 오래 참지 못하는 것은 성령의 열매가 아직 우리 가운데 열매 맺지 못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님과 동행한다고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우리 가운데 인내심이 없다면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마음속에 생긴 분노를 참지 못하고 표출한다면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성령의 열매를 나타내지 못한다면 우리는 죽어서 주님 앞에 섰을 때 무슨 말을 할 수 있겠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 칼을 뽑아든 것을 보고 어떤 이들은 단순히 베드로의 급한 성격과 인내심을 탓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칼을 빼낸 모습은 예수님을 지키기 위한 거룩한 분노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예수님을 지키기 위해 칼을 뽑은 것은 나무랄 수 없는 행동이다. 너무나 멋진 행동이다. 이것은 악을 상대하는 거룩한 분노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럴까요?
이러한 모습이 거룩한 분노라면 예수님은 베드로의 편을 들으셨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52절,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칼을 도로 칼집에 꽂으라. 칼을 가지는 자는 다 칼로 망하느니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십자가에 달릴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할 것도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는 그것을 기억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수님을 지키겠다고 칼을 꺼내든 베드로의 모습은 거룩한 분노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지 못한 어리석은 모습입니다. 그랬기 때문에 예수님께 책망을 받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시길 53절 54절에 내가 지금 잡혀가는 것은 내가 힘이 없어서도 아니고 무능력해서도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내가 잡혀가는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을 우리 삶 가운데 한번 적용해 보길 원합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화를 낼 때 거룩한 분노 혹은 하나님의 사역이라는 것으로 멋지게 포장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것이 정의를 실현하는 것이라며 내 스스로에게 최면을 걸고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것은 분명 하나님 보시기에 올바른 모습은 아닙니다. 교회 안에 문제가 생기고 여러 가지 일이 생겨날 때 예수님이 무능력하셔서 교회 문제를 그저 바라보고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우리는 마치 우리가 정의의 사도가 된 것 마냥 하나님의 법을 운운하면서 큰 소리를 내고 인내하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지 않습니까? 제가 생각하는 거룩한 분노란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이방 선지자들과 대결했던 그 모습이 거룩한 분노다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내 힘으로 무엇을 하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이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스스로 알게 하겠다라고 생각한 엘리야의 모습이 거룩한 분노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갈멜산에서 엘리야가 대결할 때 엘리야는 자신의 말로 이방 선지자들을 설득하지 않았습니다. 우상 섬기는 백성들을 엘리야 자신의 힘으로 돌이키려고 노력하지 않았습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을 구했습니다. 열왕기상 18장 39절, 모든 백성이 보고 엎드려 말하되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여호와 그는 하나님이시로다 하니. 엘리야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직접 응답하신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 내가 옳고 너는 틀렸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을 엘리야는 구했던 것입니다. 엘리야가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이 제사를 드릴 때 엘리야가 어떤 모습을 취하고 있었습니까? 엘리야는 그들 뒤에서 여유로운 모습으로 팔짱 끼면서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조롱하듯이 더 큰 소리로 제사를 해봐라. 너네 신이 자고 있나 보다. 더 큰, 더 큰 소리로 깨어보아라. 여유로운 모습으로 오히려 그들을 조롱하고 있었습니다.
왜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었습니까? 엘리야는 확신했기 때문입니다. 저들이 지금 하고 있는 제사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제사이며 곧 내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이 기도가 의미 있는 것이다. 하나님은 나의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여유로운 모습으로 뒤에서 기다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인내심이 없어 타인을 비방하고 헐뜯고 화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가 나타나는 교회는 인내하고 오래 참고 7번씩 70번을 용서해주는 교회가 성령님이 원하시는 교회 아니겠습니까? 문제가 생길 때 그 문제를 바로 잡으려는 분노가 아니라 엘리야처럼 내 눈앞에 있는 문제를 두고 잠잠히 기도하는 것이 올바른 성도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 문제를 반드시 해결해 주실 것이라는 강한 믿음을 가지는 것이 주님이 원하시는 믿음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조급해하지 않습니다. 한순간의 기분에 휩쓸리지 않습니다. 언제나 여유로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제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인내를 나타내는 것은 분명히 어렵습니다. 특히나 대한민국 사람들은 빨리빨리가 몸에 습관화되어 있기 때문에 오래 참고 기다리는 것을 더욱 하기 어려워합니다. 하지만 성경에서는 이야기합니다. 오래 참는 것이 성령의 열매다. 우리는 성령의 열매를 사모해야 합니다. 말로는 성령님과 동행한다는 삶을 살기 원한다, 그렇게 말을 하지만 오래 참음을 실천하지 못한다면, 아니 실천이 어렵다면, 노력하지도 않는다면 우리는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 수 없는 것입니다. 제가 설교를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인내하지 못할 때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사탄은 자신의 유혹에 넘어간 우리의 모습을 보며 뒤에서 미소 짓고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인내심을 가지고 살아감으로 조금 더 여유 있는 삶, 그리고 성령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